저 부산대학 신경철입니다. 오늘 제가 임무를 부여받은 것은 뭐 가야와 왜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뭐 제 전공이 고고학입니다. 고고학이기 때문에 에, 물론 가야에 대한 우리나라 기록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가야를 연구하려고 하면은 어, 가야, 가야는 뭐 한마디로 이게 제가 썼습니다만 가야는, 가야에 대해서는 기록이 없다. 기록. 가야는 오로지 유적과 유물만 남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제가 고고학을 하고 있습니다만 고고학도 큰 의미로서 그, 저 역사학입니다. 우리가 역사학에 접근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역사, 사학이죠. 우리 부산대학교 같은 경우에 보면 우리 고고학과 옆에 이웃학과로서 인문대학 내에 사학과가 있고 또는 저쪽에 사범대학 내에 역사교육과가 있습니다. 그런 사학과, 또 우리가 역사교육학과, 그 다음에 고고학, 이 다 큰 의미로서는 역사학입니다. 역사학인데, 어, 연구하는 재료가, 연구하는 재료가 다르죠. 이거는 뭔가 뭐 문자, 기록. 이제 이 고고학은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유적, 유물, 막 고고학 자료라 그러죠. 고고 자료, 물질 자료라 그럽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유적과 유물. 어, 이게 연구 자료가 이렇게 다른데, 에, 우리나라는 저 뭐 가야는 우리나라 삼한시대가 끝나고 삼국시대가 오지 않습니까? 삼국시대에 영남에 존재한 나라가 가야입니다. 가야인데, 어, 우리나라 삼국시대 고대사를 연구하기 위해서는 가장 큰 바이블 같은 책이 에, 고려 때, 에, 고려 어, 인종 때입니까? 십일 세기 중엽 때, 십일 세기 중엽입니다. 고려 때 에, 김부식 씨가 어, 어, 고려시대 최고의 문벌 귀족으로 떠오르면서 에, 다시 역사책을 다시 편찬하는 거죠. 김부식 씨가 쓴 게 아니고, 자, 요즘 말하면 그 정부의 최고 권력자로서 역사를 다른 시각으로 편찬을 하죠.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고려라는 것은 고려의 정통은 고구려입니다. 고구려나 고려나 같은 발음입니다. 그 국호도 그대로 계승하고 왕건이라든지 왕건이의 친구들 전부 고구려계 아닙니까? 고구려계 귀족이고, 그래서 저 고려는 쭉 전, 정통을 고구려로 삼았는데, 여러분 잘 알다시피 고, 저 고려는 어, 저 조선시대하고 전혀 다르죠. 조선은 양반, 뭐랍니까?
문벌 양반 사회.
양반 관료제 사회라죠. 양반, 양반. 고려는 뭡니까? 문벌 귀족 사회. 조선은 양반 관료제 사회. 그러니까 뭐 어떤 차이가 있는가 하면은, 예, 조선은 요즘 말, 말하면 고시 공부해가 그 과거라 그러죠. 과거가 치면은 그 중인 신분, 평민들도 시험을 치가지고 과거에 에, 급제를 하면은, 그 합격이죠. 합격을 하면 신분 이동이 가능합니다. 평민에서. 그런데 그게 대조되는 게, 에, 그, 저, 저게, 저, 그 고려지 않습니까? 고려는, 어, 조선을 양반 관료제 사회라 하면은 고려는 문벌 귀족 사회. 그러니까 고려는 뭐 딴 거 필요 없다. 자기의 그 가문의 백그라운드가 최고다. 그래서 고려 때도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고려 때 사, 고려 사 대 임금이 강종이죠. 강종 때 과거 시험을 시행합니다만은 그 이제 그 이후에 과거에 걸린 사람들을 좀 추적해 보면은 과거에 걸린 사람인데 관직을 주지 않습니다. 관직을. 심지어 장원급제, 그 요즘 말하는 고등고시 톱한 사람한테도 관직이 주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에, 저 고려 때는 그, 그걸 대표적으로 잠, 저, 작동하는 게 음서제잖아요. 음서제. 음서라는 것은 자기 조상의 음덕으로 서랑 벼슬에 나가는 숫자. 음서제라 그러죠. 내 집안이 뭐 저는 그때 고려 때 태어났으면은 뭐, 그, 뭐, 뭐 그렇게 뭐, 어, 저, 어, 종신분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만약에 제가 종이품 같으면은 내 아들인데도 종이품이 이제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내려가는데 하나 그게 원칙이 있습니다. 일 인 일 자죠. 내, 내 아들, 아들이나 딸, 특히 아들이죠. 아들 하나에게만 종이품이 이제 내려가는데, 이게 나중에 좀, 어, 그, 고려 때문에도 그, 저, 저 자식들 짜잘한 놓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이남인들 뭐 장남은 아빠 나 안 줍니까? 아, 너도 종이품. 삼남도 종이품. 시집간 뭐, 어? 딸도, 아, 우리 박서방 하면, 아, 박서방도 뭐 종이품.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벼슬만 주는 게 아니라 잘 알지만은 그 벼슬에 따라서 고려시대 토지, 종이품에, 종이품에 대한 토지, 그죠? 그 다음에 종, 노예 몇 명. 이런 식으로 하니까 우린 일 인 일 자로 이렇게 가문에 따라서 그, 저, 그, 그렇게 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시집간 뭐, 저 딸내미 저거 뭐, 그 사위까지 다 주고 이러니까 전부 토지가 소수 몇 사람인데 막 독점하고, 에, 중인들이 스스로 자, 종으로 들어가고 그, 뭐 그런 사태가 안 벌어집니까? 그래서 쉽게 말해서 우리는 뭐 고려 때 뭐 몽고 침입도 있고 뭐 하지만은 그것 때문에 뭐 그, 어, 왜, 왜, 저, 저 침략을 받아서 하지만 사실은 고려 시대의 사회 모순 때문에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뭐 소수 몇 사람이 다 그 정복을 하니까 다 그런 사이인데, 그래서 이제 고려 때는 쭉 고구려계가 정통을 삼았는데, 여러분 저 잘 알다시피 이제 경주 김씨, 그 경주 신라계 귀족인 김부희, 김부겸 집안이 이제 그 고려, 고려의 최고 문벌 귀족으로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삼국사라는 책이 있었는데 책을 다시 편찬합니다. 삼국사기. 우리가 쭉 인용한 거 보면 그때 삼국사라는 게 있었어요. 그때까지 있던 삼국사는 고구려를 정통으로 삼은 겁니다. 그런데 이제 김부씨가 이제 신라계로서 이제 자기가, 자기 집안이 뭐 최대 문벌 귀족으로 떠오르니까 역사를 신라를 정통으로 바꿔버리는 겁니다. 그 자기 집안의, 어, 그 자기의 정통성도 확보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삼국사기를 보면은, 삼국사기를 보면은 어떻게 보입니까? 신라가 건국이 가장 빠르고, 그죠? 기원전 오십칠 년. 그 다음에 고구려고, 그죠? 기원전 삼십칠 년인가 육인가. 그 다음에 백제가 기원전 십육 년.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신라가 제일 빠르고. 그래서 이제 삼국사기를 쭉 보면은 이제, 에, 그, 전부 다 신라 위주죠. 신라 위주. 신라 위주인데 우리 남, 남쪽에서는, 어, 대학에서도 마찬가지고, 뭐 중고등학교는 말할 필요도 없고, 대학에서도 현실적으로 의식은 안 하는데, 의식은 각 대학 교수들인지 학자들이 의식은 안 하지만은 자기도 모르게 그의 그게 그 세뇌가 돼가지고 삼국사기의 역사관에, 에, 삼국사기의 역사관에 세뇌가 돼가지고 신라 중심의 역사관으로 알리지 않습니까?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그 이제 북쪽은 여러분들 잘 알지만 역사 우리는 정통은 안 세우지만 뭔가 모르게 시-, 그, 어, 경, 그 신라 고도 천년, 경주를 천년 아닌데 그런 식으로 하고 뭐 하랑도 뭐 세속에 뭔가 자꾸 그런 식으로 주입을 시키죠. 그 북한은 또 다르죠. 북한 어디까지나 고구려, 고구려 정통으로 삼습니다. 북한은 명백합니다. 그렇죠. 북한은 요즘 뭐, 뭐 이상하게 역사, 역사적 이상하게 교부시기가 주체 사상 해가지고, 어, 우리 역사상 가장 주체적인 나라가 어, 저, 어, 고구려지 않습니까? 그 수나라가 그때 중국을 통일하면 그, 그게 중국입니까? 세계를 통일하는 거 아닙니까? 해가지고 고구려 보고 치는데 고구려 보고 야 고구려 보고 어, 우리인데 좀, 어? 머리 좀 숙여라. 어? 설날 때, 설날 되면 나 세배 좀 하러 오라. 이러니까 고구려만 안 가지 않습니까? 그 미쳤나 내가 가게. 그러니까 이 자식 혼내 나 간다니까 뭐 고구려 오지 말랬습니까? 어? 그 온나 온나 해가지고 근데 뭐 요즘 말로 하면 박살 내지 않습니까? 어? 그 고구려 전 세계가 전 중국을 향해서 전부 다 고개 숙일 때 이 고구려, 고, 고구려, 고구려 하나, 고구려는 끄떡도 안 하죠. 그 고구려 치러 가가지고 지는 바람에 수나라가 망합니까? 수나라. 그렇죠. 그 당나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당나라도 야, 어, 저 전부 다 음력, 음력설을 기준해가 전부 다 사방에서 그 세배하러 가고 곡물 같은 거 특산물 가지고 오면 이제 그 세배했다고 중국에서 이제 나눠주고 또 중국은 중국 나눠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고구려만 안 가지 않습니까? 근데 고구려가 물론 이제 에, 당나라인 게 이제 망하는 거는 어, 그게 아니고 결국은 저, 저 고구려 내에 파벌 싸움이죠. 정치적 내분 때문에 망합니다. 그, 그렇죠. 그러나 누가 보더라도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주체적인 게 고구려다. 그래서 북쪽은 오늘날도 고구려를 사실 전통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뭐 반드시 그런 건 아닌데 고구려는 지금도 저 남조선 새끼들, 너 지금 뭐 하는 짓이냐? 어? 그 상, 신라가 삼국통일? 언제 통일했느냐? 어? 그 광활한 고구려 땅을 전부 다 중국에 넘겨주고 오늘 삼팔선보다 일 도 높 삼십구 도선 평양하고 원산선 정도만 차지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것도 억울한데 얘들 무슨 짓 하는 게 남쪽에 어? 저 자식도 아직도 그런 근성 가졌다. 뭐 삼국통일 좋아하네. 언제 통일했나? 백제를 멸망시킬 때 당나라를 끌어들이지 않느냐. 육백육십 년에 그렇죠. 그럼 육백육십팔 년에 또 고구려를 멸망시킬 때 또 당나라를 끌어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북쪽의 시각에 봤을 때는 외세를 끌어들인다. 외세. 그 남쪽의 근성은 아직도 그 모양 아니냐. 지금도 외세를 끌어들이고 있지 않느냐. 미국. 뭐 이런 관념입니다. 물론 이제 그거는 북쪽의 독특한 시각이죠. 뭐 어디 그 국제사회가 뭐, 어? 그게 뭐, 그, 꼭, 뭐, 어, 그, 저, 외세를 끌어들인다, 안 끌어들인다, 이게 문제가 아니죠. 외세 끌어들이는 것도 외교력 아닙니까? 그죠? 국제사회라는 것은 군사력도 중요하지만은 하나의 그 외교, 이런 것도 중요한데, 하여튼 북쪽 시각은 그렇습니다. 그것만 해도 미미한데, 우리나라 고대사에. 그래서 어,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는데 이게 문자와 기록이라는 것은 그, 저, 연구하기 쉽습니다. 그렇죠. 예, 예컨대, 예를 들어서, 저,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를 보면 한산섬 달 밝은 밤에, 한번 그거면 뭐, 아, 그때 한산섬 위에 달이 떴구나. 수루 위에 홀로 앉아. 아, 이순신 수루에 앉았구나. 긴 칼 옆에 자고. 아, 긴 칼 찼구나. 그 자체를 이야기를 안 합니까? 문자는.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뭐, 어, 제식으로 표현하면은 문자 기록은 이거는 웅변의 자료라는 겁니다. 근데 고고학 자료는 내가 이게 돌도끼가 있다. 이게 아무 이야기를 안 한다는 거죠. 나, 난 돌도끼 대 이거 이야기합니까? 나는 에이디 이 세기 때 만들었대 알았나? 이런 것도 이야기를 안 하거든요.
그 다음 내가 이거 뭐 통나무 만드는 거에 썼다. 어? 그런 이야기도 안 하고 바깥에 썼다. 이런 것도 용도 그렇죠. 그리고 이게 전문 집단이 있었는 거지. 이걸 만드는 전업 집단. 전문 집단이 만들어가지고 국가에서 통제를 해가지고 재배포를 하는 거지. 아니면 각자가 생산하는 거지. 이런 이야기를 안 한다는 겁니다. 고고학이 어렵다는 거는. 그래서 침묵의 자료라 그러죠. 이제 일단, 일단 있습니다. 이 침묵의 자료를 예컨대 돌도끼 같으면은 나는 기원전 이 세기에 만드는 거다. 일단 역사성을 부여를 해야 됩니다. 시간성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는 어, 그 뭔가 철을 생산한 집단이 있으면은 이거 공구를 생산한 집단이 있다. 전업 집단이 있었다. 그럼 사회가 좀 더 구조화된 거지 않습니까? 그것을 권력이, 권력이 통제를 해가 배포했다 하면, 아, 권력의 그게 하는 그런 구조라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까지 웅변의 자료까지 끌어올리기까지가 고고학이 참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그렇죠? 어, 그러나 이제 이, 이것을 우리가 고고 자료를, 침묵의 자료를 웅변의 자료까지 끌어올리면은 고고 자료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문자 기록은 이거, 이거 참 미묘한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우리가 오늘 한글 다 알고 이런다지만은, 자, 서양에는 알파벳이 있었습니다. 그죠? 동양에는 한자 문화권 아닙니까? 서양의 알파벳이 쉽지만은 십오 세기대를 기준하면, 십오 세기대라는 게 에, 유럽이 중심이 돼가지고 아메리카를 저, 그, 유럽, 유럽의 독특한 지리에서 지리상의 재발견이라 그러죠, 우리는. 그런 유럽적인 시각이죠. 그건 침략입니다. 어? 아메리카 대륙에 가가지고 우리가 그 저쪽에 그, 어, 남아메리카만 해도 그때 그 저 원주민이 몇, 육백만 이상 살았죠. 지금 몇 명 살고 있습니까? 저 북아메리카도 몇백만이었죠. 지금 없지 않습니까? 그, 그, 그래가 죽여가지고 그때 하여튼 십오 세기대라는 것은 세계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때 십오 세기를 기준으로 하면은 우리가 알파벳을 썼다는 지금 불과 오륙백 년 전입니다. 그죠? 그때 알파벳을, 문자를 전부 다 소유하고 있었느냐? 소유 안 했습니다. 그때 문자를 해독할 수 있는 것은 성직자들, 그러니까 성경 해석하기 위해서 특히 라틴어 아닙니까? 라틴어에서 출발한 게 아닙니까? 라틴어 굉장히 어렵거든요. 왕족, 귀족만 소유한 겁니다. 그렇게 쉬운 알파벳도. 그 오륙백 년 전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게 그 문자를 소유할 수 있는 사람들은 기득권자들, 상층부에 몇 사람이 한정되기 때문에 기록을 누구, 누구 시각으로 하는가 하면은 자기의 계급, 계층, 자기 상층부 시각으로 저 기록을 남긴다는 겁니다. 원래 이제 역사라는 것은 우리 그 우리가 민중의, 대중의 공동의 경험 아닙니까? 그죠? 이게 역사인데 실질적으로 가진 자 위주의 그걸 남긴다는 겁니다.
동양은 어떻습니까? 더 어렵죠. 동양은. 동양도 한자, 한자권이 이제 지금 남아있는 게, 오늘 베트남도 지금 뭐 어려우니까 전부 그 한자 문화권인데 전부 다 알파벳 쓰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중국, 한국, 일본 한자 문화권인데, 중국도 요즘 뭐, 뭐, 저 나라 그러지만 뭐, 중국도 오백 년 전 같으면은 그걸 해독할 수 있는 자, 그러니까 자, 자기 소유할 수 있는 자는 극히 한정적입니다. 그 요즘도 뭐 그 중국의 사회주의 국가로서 교육이 대중화됐다 하지만은 지금 중국도 그게 그리 어려워가지고, 어? 간자, 간자, 가, 간자체를 만들지 않습니까? 원래, 원래의 대만 같으면 원래 이건 번자, 번자가 해서 번, 번자체라 그럽니다. 그죠? 중국에서는 대륙에서는 간자를 만들지만 그것도 모른다는 겁니다. 자기네들도. 그 일본도 일본식 약자 만들고, 어? 근데 일본은 이제 가, 가나가나, 막 히라가나, 가나를 섞어가지고 그래 만들고, 우리나라는 조선시대 같으면은 우리나라 그 지식인들, 자기 그, 어, 저, 하, 자랑하기 위해서 없는 글자도, 중국에도 없는 글자도 글자 더 복잡하게 만듭니다. 한자를. 어? 이놈의 상놈들 알지 못하게. 우리나라 더 심하죠. 그러다 보니까 요즘 뭐 저는 뭐 이 드라마라든지 막 일체 안 봅니다만 역사 드라마, 뭐 우리나라 사람 특히 좋아하는 모양인데, 뭐 조선왕조실록이라든지 전부 다 왕가의 기록 아닙니까? 그 사람들 시각 아닙니까? 그걸 뭐 대중하고 무슨 관계 있어요? 그죠? 그래서 문자, 문자 기록은 뜻밖의 하나의 민중들하고 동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가치가. 그것뿐만 아니고 또 이 기록하는 사람은 자기의 가치관에 의해서 엄청나게 왜곡된다는 겁니다. 자기의 집안 배경, 교육 배경, 목표에 따라서 뭐 기록을 남기는데 자기가 목적의식이 없다지만은 목적의식이 있는 거예요. 자기 그 하나의 그 집안 배경이나 교육 배경이 내재화되어 있으면은 그게 표출화되는 겁니다. 기록이라는 게. 막, 어, 특히 요즘 영남 정서라면 안 맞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똑똑히 경험했습니다. 우리, 우리 시절 때. 특히 청년 시절 때 피가 끓을 때 아닙니까? 저 같으면은, 어, 이십 대, 삼십 대 초반이죠. 어, 전두환 씨가 십이월 십육일 그 사건 일으키고 그랬을 때, 어, 뭐 저도 그 부류 하나에 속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른바 의용교수들. 어? 전두환이는 그 세상에 국민들이 그, 어, 국가 지키라는 걸 건, 어? 그, 저, 그, 오히려 총, 총을 갖다 해가지고 국민을 향해서 이제 겨누고, 그때 여러분들 경험할 겁니다. 경험하겠습니다. 그 전두환은 구국의 결단, 나라를 구했다는 나라를.
그 내 같은 저 그 대학 교수들이 항상 어, 권력에 붙어가지고 양지가 바른 것에 붙어가지고 담배 바라면서 전두환은 어, 구국의 결단이라니 나라를 구했다지 않습니까? 그 그걸 믿으면 전두환 씨는 뭐 이게, 이게 뭐 탁월한 민족 지도자입니다.
네.
그러나 길가는 우리 이제 어떤 가치를 남겼습니까? 시끄럽다. 과정 필요 없다. 과정. 어? 어? 중간에 자기가 어떤 노력했는지 필요 없다. 어? 출세가 장땡이다. 가진 놈이 장땡이다. 그래서 역사적 기준으로 한 오십 년 정도 진짜 역사를 아주 험하게 그, 저, 그 시킨 거 아닙니까? 지금 우리나라 지금 저도 이제 어, 대학에서 대학교 일선 한 삼십, 거의 사십 년 가까이 이제 그 담당을 했습니다만은, 그 참, 참, 그, 대학교 참 참담합니다. 참담. 어? 이거 고칠래도 잘 안 고쳐집니다. 그건 우리나라의 그런 구조 때문에 세상에 뭐, 우리 뭐, 저 골치 아프지만은 수능 치가지고, 어? 일 등급에서 십 등급 매기지 않습니까? 인간을 일 등급에서 십 등급 매긴다고? 무슨 기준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묻지 말라는 겁니다. 어? 교육, 우리나라 원래 교육이라는 거는 인간의 교육이라는 것은 공동체의 교육 아닙니까? 어? 더불어 살자 이거 아닙니까? 인간답게 살자. 더불어 살자인데 우리나라 교육은 어떻습니까? 너주권에 살자. 야, 기, 기도 안 찹니다. 그렇죠? 어, 아무리 교육 일선에서 이 바꿔야 된다 해도 우리나라는 기득권에 묻혀가지고, 자 보세요. 우리나라는 유치원 때부터 수능을 해서 전부 총돌격입니다. 그죠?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어, 그, 저, 요즘 서울에 가면 유치원에 한 달에, 에, 그, 유치원비가 한 달에 뭐 사백만, 육백만 원 여사지 않습니까? 그러면 원어민 교육, 어? 뭔가 자꾸 어렵게 만들죠. 저, 저, 기득권자들이, 기득권자들이 그, 저, 개서, 확대 재생산 때문에 그래서 자꾸 반복학습, 기득권자들한테 유리한 그걸 자꾸 만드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좀 특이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국민들이 좀 항의를 해야 되는데, 항의를 전부 다 자기 사정에 맞게끔 전부 다 세금을 내지 않습니까? 세금을. 세금 내면은, 야, 공교육 좀 바르게, 공교육 정상화시키자. 어? 그걸 요구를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그죠? 어, 뭔가 하면, 어떻게 지지리도 못, 그 못 사는 사람들이 기득권자들이 설정해놓은 잘못된 기존 질서에 편입을 못 해가지고, 어? 그 뭐 사교육을 시킨다든지 세계에서 없는 그, 그, 저, 저, 그 서민들은 가래, 가래기 째집니다. 그죠? 그렇다고 능가합니까? 한정적인데. 어? 그러니까 자꾸 양극화되고, 그 우리나라 명색이, 어, 아까 여기 우리 저 정, 저 정, 정 대표님하고 뭐 약간 찬 한잔하면서 했습니다만은, 내가, 어, 그 교, 교육을 담당했지만은 우리나라 참 이상하다. 어떻게 세계 최고의 고학력 국가가, 세계 최고의 압도적인 고학력 국가가, 어? 왜 자기가 세금 내면서 그런 거를 바로잡아 이야기를 안 하는지, 그리고 기득권자들이 정해놓은 질서에, 어? 지지리도 못한 사람이 그게 편입을 못 해가지고, 아, 저놈이 피아노 학원 다닌다. 우리 아들도, 어? 뭐, 아, 저게, 뭐, 영어, 아, 우리 딸도, 해가 뭐, 뭐, 서민들 그 당합니까, 그게? 아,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기록이라는 게 잘못되면은, 아까 우리가 역사적으로 소-, 문자 소유한 지 얼마 되지 않는다. 그것도 상층부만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인간의 역사가 뭐, 사실 오백 년 만입니다. 요즘 저 세계 고고학이 발달해 인류의 출인 삼백만 년 전입니다. 우리가 뭐 중고등학교 때 육십만 년 전이었지만은 최근 저 인, 인간의 역사는 삼백만 년이거든요. 그럼 나머지는 인간의 역사가 없었느냐? 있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중남미 여행만 하지만 그게 아즈텍 문명인지 마야 문명인지 아주 뭐 고도의 기하학이 없으면은 존재할 수 없는 그런 석조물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인간의 지혜가 전승이 된다는 겁니다. 전승. 그게 우리가 요즘 살펴보면은 아즈텍 문명이라든지 살펴보면은 고도의 기하학이 있었다라든지, 어? 그게 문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문자라는 것은 굉장히 좀, 음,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가진 자를 위한 기록. 어? 그것뿐만 아니라, 어, 그 하나의 지식인들이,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흔히 말하는 의용교수들이 자기의 하나의 그것 때문에 그 왜곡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역사학에서는 좀 어려운 말로 랑케사학이라 그러죠. 독일에서 근대 역사. 그게 사료라도 일 등 사료, 이 등 사료, 삼 등 사료. 사료 비판이라 그러죠. 그 일 등 사료는 그대로 믿어도 된다. 이 등 사료는 이거는 그, 어, 이 사람, 그, 이 선목적이 뭐고 뭐 철저히 해가지고 일부는 믿고 일부는 버려야 된다. 삼 등 사료 다 버려야 된다. 뭐 이런 게 발달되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 우리 쪽에서는 막 가야 이야기입니다. 아, 제가 좀 미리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넥타이 좀 풀겠습니다. 제가 예의 좀 차린다고. <laughs> 미안합니다.
위에 앞으로 좀 듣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양, 양해를 구합니다만은 제가 이제 에, 강의 원고를 준비했습니다. 뭐, 예, 에, 그 굉장히 압축해봤습니다만 테마에 따라서는 어, 저희 부산대학교 고고학과 대학원에서 이야기 강의도 있습니다. 주제에 따라서는 엄청나게 압축해 온 거죠. 그래서 쉽게 쓴다는데 그래도 여러분한테 어려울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제 이야기 듣고 좀 들으시다가 틈날 때, 여유 있을 때 기분 전환 삼아 한번 읽어보십시오. 나 이것도 일부러 읽은다면 이것도 스트레스니까 읽어보시고, 제가 오늘 뭐 미리 이 양해를 구하고자 하는 것은 지금 이제 가, 가야와 왜 일본의 하나의 현안 문제, 핵심적인 문제, 뭐가 문제냐, 거기에, 에, 고, 고, 거기에 대해서만 압축해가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 뭐 한 한 시간 십 분 강의를 하는데 저는 원래 한 두 시간 정도면 안 되겠는데 한 시간 십 분이 돼서 좀 놀랐습니다. 그리고 저 원래 목소리 안 좋습니다만은 저 요즘 몸살 감기 기운이 있는데다가 오늘 저는 뭐 유일하게 시간이 저 영국의 프리, 프리미어 축구 보는 거, 오늘 새벽에 챔피언 리그 했지 않습니까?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저 류현진이 던지는 거, 아, 그건 보는 거 수면도 부족하고 해서 <laughs> 저 제가 유일한 쉴 시간이 그겁니다. 그, 저 스포츠 그거 보는 거. 그래서 제 목소리 좀 거북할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삼국사기라는 것은 우리가 관찬이라죠. 관찬. 관찬이 뭔가 하면은 김부식 씨가 최고의 그 권력자로서 자기가 그 편찬을 지시하는 거죠. 그래가 신라 중심의 역사로, 역사로 바꾼 거죠. 그런데 이 관찬이라는 것은 정부의 공식 입장이라는 겁니다. 그게 어떤 말이든가 삼국사기, 그죠? 신라, 삼국사기면 신라본기, 신라본기는 신라사입니까? 어? 고구려본기, 백제본기, 그죠? 삼국사만 저, 그, 저, 그 취급해놨다는 겁니다. 그 후에 한 백 년 후에 중일년, 그 미스터 일 년, 중선임 일 년. 그 사람이 백 년 후에 십이 세기 때 편찬하는 게 삼국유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찬이라 그래요. 사찬. 그 중일년이가 그 유사라는 것은, 어, 그 유사를, 유사를 쓴 그, 그것은 뭔가 하면 몽고 침입을 받아가지고, 이른바 원나라 침입을 받-, 받아가지고 원나라 산산조각이 희망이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 민족의식을 고치기 위한 게 삼국유사입니다. 그러니까 설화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죠. 그 여러분 거기서 대표적인 게 느닷없이 단군이 나옵니다. 단군설화. 그 앞에는 하나도 없었는데 단군설화라는 것은 우리도 중국 역사만큼 역사가 오래다.
어, 어? 기원전이 천구백구십오 년입니까? 중국 역사하고 마찬가지다 하는 민족적인 자, 자의식, 갈, 몽고 침입을 봐서 갈래갈래 안 찢어졌습니까? 그 민족의식을 고치시기 위해서 그 이제 유사를 편찬하는 거예요. 근데 에, 그것은 이제 사찬이죠. 그래서 유사를 보면은 뭐 신화적인, 설화적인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그것은 이제 역사 쪽에서 보면은 에, 우리가 역, 역사 연구로서 쓰는 것보다도 고전문학, 문학의 영역에서 취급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삼국사기를 주로 국문학 고대사에서 이제 취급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삼국사기든 삼국유사든 중요한 것은 가야를 누락시키는 겁니다. 가야가 주가 된 문장 하나 없습니다. 문장. 단지 유사에는 가라 국기라 해가지고 딴 사람 생각을 옮기는 정도. 그러니까 스스로가 가야가 주가 된 문장 하나 안 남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야가 나오는 것은 신라 본기에 신라를 언급하면서 산발적으로 단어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국사기는 정부 공식 입장이니까 세계 누가 보더라도, 우리는 뭐 복장 터지는 일이지만 세계 누가 보더라도 가야는 우리나라 역사가 아니다. 이거 선언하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뻔히 존재를 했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희한한 게 여기서 또 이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삼국사기보다도 한 삼백수십 년 빠른, 기분 나쁘지만 일본 서기가 삼국사기보다도 그 먼저 편찬한 겁니다. 팔 세기 초에. 그래서 삼국사기는 일본 서기는 팔 세기 초.